안녕하십니까. 여행붕어에서 활동하고 피닉스 피쉬에서 활동하고 있는 찌르가즘입니다. 요즘같이 이제 한참 햇빛이 뜨거운 시기에는 파라솔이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시기잖아요. 근데 파라솔이 없으신 분들은 없겠지만, 네, 요즘 파라솔이 보통 이렇게 일자 형태의 고정적인 형태의 파라솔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뭐 옆에서 비치는 해나 아니면 넘어가는 해, 아니면 또 뒤에서 떠오르는 해, 이런 거에 전부 일일이 대응하기가 상당히 불편하시고 힘들어요. 뭐 물론 파라솔마다 중간중간 각도가 조절되는 파라솔들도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이렇게 각도를 크게 크게 360도나 뭐 이렇게 크게 크게 90도, 360도 이렇게 방향을 바꿔가면서 조절하기는 상당히 힘든 부분이 있어서, 네, 그 뜨거운 햇빛을 가리기 위해서 각도기들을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파라솔 각도기를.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피닉스 피쉬의 파라솔 각도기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피닉스 피쉬의 파라솔 각도기는 관절 형태를 가지고 있고, 네, 관절 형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견고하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스테인레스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부식에도 상당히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자, 제품은 이러한 케이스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파라솔 각도기가 뭐 달리 다른 가방이 있는 건 아니고 이런 천 케이스 같은 요 케이스에 파라솔 각도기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파라솔 각도기 제원을 살짝 알려드리면, 이 하대봉의 길이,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는 약 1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파라솔의 이 중간봉의 길이, 이 길이는 약 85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상단부에 파라솔을 고정할 수, 이 움직이는 이 상단봉의 전체적인 길이는 약 50cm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파라솔을 거치하는 요 상단부, 이 상단부의 길이는 약 7cm 정도 됩니다. 네, 이 피닉스 피쉬의 파라솔 각도기는 하단부에 이렇게 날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땅에 박았을 때 움직이거나 바람에 돌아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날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부를 빼시면 여기가 뾰족한데 여기가 이렇게 안전한 고무캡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드셔갖고, 네, 이렇게 딱 꽂으면 이 뾰족한 부분에 찔리지 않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뭐 타사 제품들 보면은 그 흔히 쓰는 물호스나 보일러 호스 같은 거 이렇게 잘라갖고 이렇게 끼워주는 것보다는 훨씬 이게 피닉스 피쉬 대표님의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파라솔 각도기는 자체 타격식입니다. 그래서 이 파라솔 관절부를 풀어 갖고 상단부를 일자로 똑바로 세운 뒤에 우리 흔히 얘기하는 때려 박는 식의, 네, 때려 박으면 여기가 이 하단부가 땅속에 이렇게 점점점 박혀서 박히는 구조의 자체 타격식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 중에 특징 중에 하나가 항상 이 피닉스 피쉬의 모든 제품들의 특징 중 하나가 이 관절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관절부는 전부 다 톱니 방식의 기어, 톱니가 이렇게 볼트를 조이면 이 톱니가 서로 맞물리는 방식으로, 예, 제품이 설계가 돼 있어서 상당히 견고하게 잘 잡아줍니다. 요 톱니 방식이 서로 볼트를 조여서 맞물리게 되면 잘 돌아가지도 않고, 네, 웬만한 바람에도 끄떡없이 잘 버텨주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피닉스 피쉬 파라솔 각도기는, 네, 자체 타격식이기 때문에 여기 타격받는 이 부분을 스테인레스로 보강을 했어요. 그래서 보강을 더 했기 때문에 이 충격에도 어느 정도 이 제품의 내구성을 높일 수 있고 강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파라솔 각도기 설치를 해 볼 건데요. 일단은 처음에는 그냥 이 하단봉 빼셔갖고 이 안전 고무캡 빼서 놓으시고 <clears throat> 이 볼트 풀러서 이 위에 상단봉을 이렇게 똑바른 형태로, 웬만하면 일자가 되게끔 이렇게 맞물리게끔 해서 볼트를 조여주시면 됩니다. 볼트 조여주시고, 네, 이 하단봉하고 중간봉이 움직일 수 있는 이 볼트 여기를 풀어주시면 이게 이렇게 움직여요. 이 중간봉이. 그래서 이 볼트, 아이고, 뭐 어차피 박아야 되니까 이 볼트는 일단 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보시면 하단봉을 제가 일부러 날개가 다 들어가게끔 박았어요. 근데 박는데 별로 어렵지도 않고 그냥 살 들었다가 툭툭 치면 이렇게 쑥쑥 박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대봉을 설치를 하고서, 아이고, 제가 조금 전에 이거 풀었던 이 볼트, 네, 원하는 각도 조절을 원하시는 높이만큼 하셔갖고 잠가 주시고, 그 다음에 상단봉을 또 원하시는 각도만큼, 네, 이렇게 뭐 요거 풀어서 방향도 이렇게 360도 자유롭게 원하시는 방향으로 돌리시면 되고요. 그래서 뭐 요 정도 놓고 여기 놓고 원하는 각도 있으시면 맞춰 놓고 볼트 조이시고, 볼트 조이시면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관절 형태라 웬만해서는 껐덕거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잘 잡아줍니다. 그리고 요 파라솔 꽂는 부분도 이렇게 해서 원하는 방향 이렇게 해서 파라솔 꽂으시면 상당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설치도 어렵지 않고, 네, 볼트만 풀고 조이기만 하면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고요. 그 다음에 항상 강조를 하지만 피닉스 피쉬의 이런 관절형 구조들이 주는 장점, 네, 이 톱니 방식에 이렇게 맞물려서 뒤틀리지 않는 이런 강성, 네, 이 부분은 상당히 뭐 각도기에도 그 관절 형태의 구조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이 강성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뭐 웬만한 바람에 잘 돌아가지 않고요. 네, 뭐 아직까지 제가 이걸 사용하면서 바람에 파라솔이 돌아가거나 한 적은 없어요. 뭐 최근에 그렇게 바람이 심하게 불은 적도 없지만, 네, 그래서 이용하기 편하고 간단하고 자체 타격식이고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스테인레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부식에도 강하고, 그 파라솔 각도기를 구매를 생각하시거나 뭐 파라솔 각도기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네, 이 피닉스 피쉬의 파라솔 각도기도 한번 그 구매 후보군에 넣어놓고 생각을 해 보시면, 네, 상당히 괜찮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뭐 제 영상 보고 왔다고 대표님께 말씀을 하시면 뭐 서비스라도 뭐 주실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사장님한테 문의를 해 보시고 좋은 가격에 좋은 제품 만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피닉스 피쉬의 파라솔 각도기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고요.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 낚싯대 긴데 남았어요? 찌왔어, 찌왔어. <laughs>